파인애플 완전정복 파인애플과 키위의 맛과 영양을 한 번에 비교합니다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프레쉬팜 골드 파인애플 스틱 1kg을 바로 가져와 봤음. 스틱 형태로 먹기 편하고 과즙이 팡팡 터져서 입안 가득 상큼함. 껍질 자르고 손질하는 번거로움 없이 바로 먹을 수 있어 완전 개이득. 달콤한 맛과 함께 비타민C도 섭취할 수 있어서 건강에도 좋고 기름진 음식 먹은 후 입가심으로 최고임. 냉장고에 쟁여두면 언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아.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제스프리 썬골드 키위 전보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크기가 진짜 큼직해서 하나만 먹어도 포만감이 든다는 게 실화임. 껍질을 벗기자마자 느껴지는 싱그러운 과일 향기에 과육의 노란빛은 완전 예술. 한입 베어 물면 달콤함과 살짝 새콤함이 어우러져서 입안 가득 행복이 퍼짐. 비타민C도 풍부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다니 완전 개꿀템. 가족 모두가 좋아할 맛있는 건강 간식으로 추천하니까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올바른 농장 바로 먹는 골드키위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껍질이 얇아서 그냥 숟가락으로 쓱 떠서 먹으면 끝. 너무 간편해서 바쁜 아침에도 딱임. 달콤한 과즙이 톡 터지면서 입안 가득 퍼져서 이거 정말 맛있네. 특히 아침 공복에 먹으면 속도 편하고 에너지가 차오르는 느낌. 신선하게 배송돼서 상태도 최고였음. 양이 좀 적은 게 아쉽긴 하지만 맛과 편리함 때문에 재구매 의사 200%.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